기운을 돋우고 식욕을 증진시켜 위장을 튼튼하게 한다는 버섯. 한국인에겐 흔하디 흔한 식재료 중 하나인데 전골과 찌개에는 단골 손님이요, 삼겹살에는 소울메이트니 널리 쓰이고 큰 사랑받는 식재료 되시겠다. 그런데 수많은 버섯 중 귀족 버섯으로 부자가 된 농부가 있다고? 귀족 버섯을 만나기 위해 경기도 여주로 향한 제작진. 수십 동의 하우스로 이루어진 대규모 농장인 것 같은데 이곳에서 정말 귀족 버섯을 만날 수 있을까?
네, 계세요. 계세요.
네, 어떻게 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한국농업방송에서 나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여기 귀족버섯이 있나요?
있습니다.
번지수 제대로 찾았다. 과연 어떤 모습이길래 귀족 버섯인 건지. 딱 보기에도 비싸 보이는 이 버섯이 귀족 버섯?
저 안에 있는 거는 그냥 일반 고기 느타리 버섯이고요. 귀족 버섯은 다른 데 있습니다.
그럼 그렇지, 귀족 버섯을 만나기가 그리 쉬울 리가 없을 텐데. 겹겹의 문을 열고 들어선 이곳!
여기 있는 게 귀족버섯 백화고입니다.
귀족버섯 백화고? 노루궁뎅이 버섯보다 낯선 이름인데 누구냐 넌?
표고버섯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갈라짐이 많은 하얀색 부분이 많은 부분을 백화고라고 합니다.
설명을 듣고 보니 정말 표고버섯과 닮았다. 하지만 색이 선명하지 않고 메말라 보여 좋은 버섯 같지 않아 보이는데?
버섯이 이렇게 갈라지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오히려 버섯이 갈라지면 모양도 좋고 맛도 좋고 비타민 D도 많아서 굉장히 고가로 거래되는 버섯입니다.
겉보기와 다르게 세계 10대 항암식품으로 알려져 있을 뿐 아니라 표고버섯 중 으뜸이라고.
백화고는 봄철에 기온차가 심하고 햇빛이 좋고 바람이 불 때 10,000개 중에서 아주 1, 2%만 나오는 그런 귀한 버섯입니다.
귀하니까 귀족버섯, 비싸니까 귀족버섯인 것.
대표님, 연매출이 어떻게 되세요?
연매출은 한 30억 정도?
귀족버섯 백화고로 연매출이 30억? 부자농부 정봉조 씨를 만나보자. 정봉조 씨는 백화고로 어떻게 부자농부가 된 걸까? 비밀을 확인하기 위해 정봉조 씨의 일과를 살펴보기로 했는데 수확 작업이 한창인 하우스.
스몰로 크게, 더 크게. 오케이? 10,000원 월급 discount. 안 돼? 안 돼. 스몰.
직원의 작업이 마음에 안 든 건지 야단치는가 싶더니 이내 종종 걸음으로 또 다른 하우스에 들어가 버리는데,
곰팡이 요거 그래도 이게 종균 자리에 이런 게 있었을 텐데 아예 제거 안 했어요? 예전에?
예.
아, 아예. 그럼 이따가 그러면은 점심 때는 한 11시 정도에 온도 30도로 한번 문 다 밀폐하고 올리시자고요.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직원들한테 제가 처방을 내리고 있습니다.
농부가 처방을 한다?
버섯을 그냥 처방 없이 지시 없이 키우면은 값싼 버섯밖에 안 나오고, 그 정확한 처방을 내려서 버섯을 키우면은 고가의 귀족버섯 백화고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일반 표고버섯이 될 수도 있고 고가의 백화고가 될 수도 있어 철저한 생산관리가 필요하다는데, 백화고는 어떻게 키워질까?
여기가 백화고 집이 있는 곳입니다.
버섯도 집이 있다? 백화고 탄생의 비밀이 공개되는 순간, 이게 귀족버섯의 집? 죽은 나무 토막 같기도 하고 나무 찌꺼기를 뭉쳐놓은 덩어리 같기도 한데,
이것이 백화고가 나오는 집인데 배지라고 합니다.
배지가 뭐예요?
배지는 참나무로 만들어서 버섯균이 안에 들어가서 살고 있는 곳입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최신 재배 기술을 도입하라. 참나무 원목을 이용하는 일반적인 버섯 재배 방식과 달리 정봉조 씨는 배지를 이용해 백화고를 생산하고 있다는데 이유가 무엇일까?
이 안에 지금 버섯균이 있어가지고 온도 편차를 준다든지 침봉을 하면은 여기에서 버섯이 나오는 겁니다.
왜 이렇게 배지를 하시는 거예요?
아, 원래 버섯은 봄에 나오는 건데요. 자연적으로는 이 배지로 하게 되면은 비닐하우스 안에서 1년 내내 버섯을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원목 재배의 단점을 극복한 새로운 재배 방법이 바로 배지 재배법. 원목 가격이 상승해도 문제없고 공간 활용을 통해 생산량도 극대화할 수 있단다.
거의 이거 센터, 센터, 센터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작업도 훨씬 간편하다는데 용도를 알 수 없는 이 기계는 어떤 작업에 사용되고 있는 걸까?
저 작업은 지금 배지 안에다가 물을 투입을 해야지 버섯이 나오기 때문에 그 배지 안에 물을 투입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물을 이렇게 뿌리지 않고 저렇게 해서 물을 집어넣는 거예요?
물을 뿌리는 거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투입하는 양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직접 그 물을 배지 안에다가 투입을 시키는 거예요.
물이 없으면 자라지 못하는 버섯을 위해 배지 속 버섯 종균이 사용할 물을 인위적으로 미리 투입하는 건데, 배지에 충분한 수분이 채워지고 나면 랩으로 감싼다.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보습지 안에 습도가 유지되기 때문에 더 좋은 버섯을 만들기 위해서 랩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버섯이 더 튼실하게 자라고 그 버섯 상태가 되게 좋아집니다.
랩핑 후에 버섯이 올라올 수 있는 구멍을 뚫어주면 귀족버섯 백화고를 만나기 위한 채비가 일단은 끝난다고. 그런 다음 버섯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상품성 있는 버섯을 만들기 위해 솎아내기 작업을 해주면 된다. 지금까지는 일반 버섯 재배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백화고 만들기가 쉬운 거예요?
백화고 만들기가 자연 상태에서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시설 같은 경우에는 자연 상태에서 백화고를 만들기 어려운 환경을 실현해낼 수 있는 그런 시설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환경을 만들어줘야 일반 표고버섯이 아닌 백화고가 탄생하는 걸까?
봄철의 자연 환경을 생각해 보면 되는데요. 밤낮의 온도 차이가 크고 햇빛이 적당한 온도로 있고요. 20도 전후로. 그 다음에 선선한 바람이 불고 비가 안 오고, 이런 조건이 다 충족이 되면은 백화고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평범해 보였던 하우스가 알고 보니 온도는 물론이고 습도와 채광까지 완벽하게 제어할 수 있는 시설 하우스였던 것. 자연에서는 봄에만 소량 생산되던 귀한 백화고를 연중 생산하기 위해 끊임없는 연구를 거듭했고, 이제는 시설 하우스를 이용해 버섯의 생육 상태를 자유자재로 조절하는 버섯 박사가 됐다고 한다.
좋은 백화고는 색깔이 하얗고요. 그 다음에 파여 있는 부분이 깊고, 그 다음에 모양이 예쁘고, 그러면은 좋은 백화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얀 꽃이 핀 모습을 닮았다고 해 백화고인 만큼 하얗게 갈라진 부분이 50% 이상이어야 한다고.
봄철 자연의 품처럼 세심하게 살피고 관리해야 얻을 수 있는 백화고인 만큼 수확 작업도 조심스럽게 이루어진다. 그런데 지금 따고 있는 버섯이 백화고? 갈라짐이 전혀 없는 모습인데?
대표님, 여기 부장님이 백화고 안 따고 그냥 일반 버섯 따시는데요?
에헤이, 우리 PD의 고자질 아닌 고자질에 하던 일을 멈추고 다가온 부자농부. 누가 봐도 일반 표고버섯인데 어떻게 된 일일까?
지금은 백화고 안 따고 송화버섯 딸 때입니다.
송화버섯?
백화고는 비싸기 때문에 평상시에 일반적으로 먹기는 힘들기 때문에 저렴하게 송화버섯으로 저희가 생산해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송이버섯과 백화고의 장점을 합친 송화버섯도 함께 재배해 다양한 버섯을 시장에 공급하고 있다는데 그 생산량이 어마어마하다.
한 동에서 한 달에 1000kg 정도 생산을 하는데 그 매출액 기준으로는 1,000만 원에서 한 2천만 원 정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하우스가 무려 28개 동? 연매출 30억 원은 문제없다고. 그렇다면 정봉조 씨가 백화고 농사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원래는 금융기관에 이제 15년 정도 근무를 했는데 제가 이제 성격이 굉장히 활동적이고 자기 일을 좀 찾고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를 찾다가 이 버섯 백화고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귀한 만큼 비싼 가격에 거래되는 백화고를 연중 생산할 수만 있다면 부가가치가 엄청날 거라고 생각했던 건데, 그래서 처음부터 재배 기술 연구에 매달렸다고.
중국에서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배우려고 많이 갔었고, 그러는 중에 이제 종균까지 생산을 하려고 종균 공장을 만들었는데 그 중국 사람들한테 이제 사기까지 당해가지고 그 당시에는 굉장히 손해도 많이 보고 정신적으로도 포기를 할까 생각도 했었습니다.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만 같았던 좌절 앞에서도 아내 김경아 씨의 흔들림 없는 믿음과 지원이 있어 포기하지 않았다는데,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일이라서 좀 걱정도 했지만은 어차피 이제 본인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서로 그냥 새로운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반대 안 하고 같이 열심히 해보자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오늘도 바쁜 걸음으로 하우스를 오가는 정봉조 씨. 백화고만 바라보며 묵묵히 일해온 5년이란 시간 동안 한 동밖에 없었던 하우스는 무려 28동으로 바뀌어 있었다.
대표님 이제 다 끝나신 거예요?
네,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집에 가서 좀 쉬려고요.
새벽부터 시작된 하루에 지친 기색이 역력한데 연매출 30억의 부자농부는 어떤 집에 살고 있을까 궁금해지는 순간, 에? 컨테이너로 들어가는 부자농부. 조심스럽게 그의 뒤를 따라가 봤더니 컨테이너 안은 사무실 같기도 하고 집 같기도 한데 이곳은 어디일까?
대표님, 집에 가신다더니 여기가 집이에요?
네? 집은 아닌데 제가 여기서 좀 쉬는 공간입니다.
여기 뭐 하는 공간인 거예요?
여기는 지금 버섯을 사실상 24시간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좀 쉬면서 수시로 버섯을 체크하고 관리하고 있어요.
버섯 재배 하우스들의 한가운데 위치한 정봉조 씨의 휴식 공간. 24시간 백화고의 곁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살림살이들이 채워져 있었는데, 그런데 이건 기타?
이 기타는 뭐예요?
힘들 때 아니면은 뭐 기쁠 때 그렇게 이제 기타를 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곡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실력은 없는데 한번 칠 수는 있습니다.
버섯 박사 정봉조 씨의 기타 실력은 어떨까?
아름다웠던 지난 추억들, 사랑했었던 많은 친구들, 멀고도 험한 고난의 길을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잘 치시네요.
아우, 너무 못 치죠.
부자농부는 농사만 잘 지으면 되는 걸로. 한편 옆쪽 컨테이너에서는 아내 김경아 씨가 한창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거 끓이고 있는 거는 뭐예요?
예, 남편이 일 끝나면요, 이렇게 자주 먹는 음식이 있어요.
고된 하루를 보낸 부자농부는 과연 어떤 음식을 즐겨 먹을까? 귀한 백화고가 함께 준비되는 것을 보니 건강한 메뉴일 것 같은데, 이때 정체를 드러낸 것은 라면? 정말? 아, 진짜 라면? 정말이다.
라면이네요.
네, 네, 라면이에요. 쉽게 먹을 수 있고 편하니까 예, 너무 또 좋아하고요. 예.
근데 라면만 먹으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버섯도 같이 넣어서 먹으니까요.
시간에 쫓겨 간단하게 배를 채우기 위해 먹는 라면이지만 백화고를 넣어주는 순간 버섯의 깊은 풍미와 쫄깃한 식감 그리고 영양이 담긴 특별한 라면으로 재탄생된다는데,
백화고 라면을 가격으로 책정한다면 어느 정도 될까요?
네네. 예. 글쎄요, 백화고가 비싸긴 하지만 이제 대중성을 위해서 좀 저렴하게 한 5,000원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타당할 것 같은데요.
아내의 정성과 함께 백화고까지 듬뿍 넣은 오직 정봉조 씨만 맛볼 수 있는 백화고 라면이 완성됐다.
라면 왔어요. 출출한데. 예.
맛있겠네.
면발을 끌어당기는 경쾌한 소리가 라면 마니아임을 증명하고 부자농부답지 않은 단출한 식사는 짧은 시간 안에 마무리됐다. 그리고는 또 다른 작업에 몰두하는데 아직 끝나지 않은 부자농부의 하루.
지금 이거는 뭐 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거는 하루하루 각 동별로 생산량이라든지 품질 관리 그런 거를 이제 일기 적듯이 이렇게 이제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왜 적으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각 동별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잘 되는지 그런 거를 이제 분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버섯의 성장과 수확을 기록하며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버섯의 품질을 높일 수 있었다고 한다. 그렇게 한참 동안 자료를 꼼꼼히 살펴보며 고민하더니 급기야 집을 나서는 부자농부. 무슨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그가 갑자기 농장으로 돌아가 불 꺼진 하우스를 환하게 밝힌 이유는 무엇일까? 혹시 버섯에 무슨 문제가 생긴 걸까?
밤에 다시 와가지고 버섯들이 잘 자라나는지 내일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점검하러 나왔습니다.
아, 그거 직원들이 하면 되잖아요.
그거는 또 대표가 해야 할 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직원들도 하지만은 저도 다시 한번 체크하러 나왔습니다.
백화고를 향한 정성으로 가득했던 하루가 드디어 마무리됐다. 다음 날 다시 찾은 백화고 농장. 전날과 달리 말끔한 차림의 정봉조 씨가 아침부터 어디론가 나설 채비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어디 가세요?
버섯 재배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공정인 종균 확인하러 지금 갑니다.
여주에 위치한 농장을 벗어나 경기도 안성으로 향하는 부자농부의 차량. 버섯 종균을 확인하기 위해 찾은 이곳은 과연 어떤 곳일까?
대표님, 여긴 어디예요?
네. 여기가 제가 운영하는 종균 배지 공장이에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원료 생산 기술까지 정복하라. 농부가 공장을 운영한다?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이 공장은 버섯 농사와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 자세히 들여다보니 거대한 기계가 무언가를 섞고 있었는데,
여기는 배지 만드는 1단계인데요. 톱밥하고 참나무 톱밥하고 밀겨울하고 8대2로 섞어서 혼합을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최신 재배 기술의 기본이라 할 수 있는 배지를 생산하는 공장이었던 것. 정봉조 씨는 참나무 톱밥을 이용해 원목과 같은 버섯 종균의 집을 만들고 그 속에 밀겨로 영양을 더해 버섯 종균이 잘 커나갈 수 있는 다른 곳과는 차별화된 배지를 생산하고 있었다.
살균하기 전에 그 배지 원재료를 입봉을 해가지고 살균을 하기 위해서 봉지에 넣는 작업입니다.
버섯은 균에서 자라는 만큼 주변의 다양한 균들로부터 살아남을 수 있어야 한다는데, 그래서 배지 속 다른 균들을 모두 없애기 위해 100도씨에서 8시간 정도 쪄주는 살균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여기가 배지 만드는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접종 과정입니다.
반도체 생산 현장을 방불케 하는 철저한 위생 점검 후 겨우 들어가 볼 수 있었던 작업 현장. 이곳은 버섯 종균 외에는 다른 균이 살 수 없도록 공기마저 헤파 필터로 말끔히 거르고 있다는데, 이렇게 철저하게 관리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 배지 만드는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인데요. 버섯균을 배지 안에다가 넣는 기술이기 때문에 여기에 성패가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후 3개월의 배양 과정을 거치면 배지가 완성된다는데, 이렇게 생산된 배지는 부자농부의 농장뿐 아니라 다른 버섯 농가에도 공급되고 있었다.
배지 공장을 운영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백화고하고 송화버섯을 연중 생산하기 위해서는 배지를 연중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시설을 저희가 투자해 가지고 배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공장이 있으면 뭐가 좀 장점이 있나요?
아무래도 사는 거에 비해서 직접 제조하니까 품질도 안정적이고 단가도 낮출 수 있어서 경제적입니다.
최근 완공된 배지 공장을 통해 버섯 재배에 도움을 받을 뿐 아니라 부가 수익도 창출할 수 있는 상황.
저희가 한 달에 15만 개 정도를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그 연간 예상 매출액은 저희가 30억 정도를 목표로 잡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배지 생산을 통해 연 30억 원가량의 추가 매출이 발생할 예정이다. 종균 확인 작업이 끝나고
이제 농장 가시는 거예요?
아니요, 어디 좀 갈 데가 있어요.
어디 가요?
누구 좀 만나가지고 뭐 좀 전달해 줄 게 있어요.
이렇게 긴 시간 농장을 비우는 일이 잘 없다는데 어떤 만남이 기다리고 있는 걸까? 길을 가던 중 의정부의 한 마트에 드는 부자 농부. 쇼핑보다는 대화에 열중하는 모습인데
냉량이라고 하죠.
마트에 버섯 사러 오신 거예요?
아, 버섯 사러 온 게 아니라 그 재배 기술 전수하러 왔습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재배 기술을 공유하라.
여기 사장님이 마트를 운영하시는데 신선한 농산물을 직접 재배하기 위해서 농장도 운영하시는데 그 농장에서 버섯 재배 기술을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직접 재배한 신선한 채소를 판매하는 것으로 이미 입소문이 자자한 이곳. 하지만 이종민 씨는 또 다른 목표를 세우고 있다고.
저희 매장이 원래 이제 하우스를 직접 운영해서 직접 아침에 재배하고 포장을 해서 바로바로 나가요. 그래서 버섯까지 같이 하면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기술을 이제 이전받고 싶어서 얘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재배 품목에 버섯을 추가해 고객의 믿음을 지켜나가려는 것인데, 최근 부자농부에게 버섯 재배 기술을 배워 직접 버섯을 생산하기 시작했다고.
일단은 이거는 이게 지금 버섯균들이 엄청 왕성하게 지금 올라오는 거고 크기도 그대로 있기 때문에 아직 이거 반도 생산 못한 거예요. 반도 생산 못한 거예요. 지금 배지 상태는 잘 관리해서 나쁘지 않은데요. 지금 생산이 되게 하려면 자연 상태의 봄철에 그 환경을 맞춰줘야 되는데 지금 낮에는 온도를 주지 않아 가지고 버섯이 많이 지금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게 이제 좀 안 돼 있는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주면은
아직은 원활한 생산이 어려운 상황.
그 다음에 이게 부피가 영양분이 없으면 쪼그라들어요.
쪼그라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시간만 지나면은 버섯 다 나와요.
근데 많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직 이제 원하는 양만큼 충분히 못 땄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지금.
그래서 정봉조 씨가 자신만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하고 있었는데,
받은 지는 한 2달 정도 됐고요. 사실은 이제 <laughs> 제가 원래 전공이 이게 아니다 보니까 엄청 어려워요. 잘 키우는 것도 힘들고 이제 너무 못생기게 많이 자라더라고요. 근데 앞으로 좀 더 잘 키워봐야죠. 네.
대표님이 잘 가르쳐 주세요.
알려주시는 거는 굉장히 잘 알려주세요. 전화하면 또 전화도 잘 받아주시고 알려주신 것도 많이 알려주셔갖고, 근데 이제 아직은 제가 <laughs> 너무 모르는 게 많아갖고 이제 많이 열심히 해야죠. 노력하고.
몸으로 부딪혀 터득하고 만들어온 버섯 재배 기술을 이곳뿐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다는 정봉조 씨. 재배 기술을 공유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지금 농사일이 다들 돈이 안 되고 회피하는 업종인데 이 아이템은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렇게 개발한 아이템을 그 농민들이 기술을 이전받아 가지고 어떤 일정한 수입이 되고 그런 거를 원하기 때문에 기술을 이전하고 있습니다.
배지와 재배 기술을 공급해 질 좋은 버섯 생산을 돕고 기술 이전 농가는 정봉조 씨의 고객이 되는 상황. 이러한 공유와 소통을 통해 건강한 먹거리가 늘어나길 기대하고 있다고.
부자 농부란 나눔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라든지 이런 거를 나눠줘서 같이 그 마음적으로 풍요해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봉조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최신 재배 기술을 도입하라. 배지 재배법을 도입해 생산성을 높이고 백화고를 연중 생산한 부자농부는 원료 생산 기술인 버섯 종균이 투입된 배지를 직접 생산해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기도 했는데, 재배 기술을 공유해 농업의 희망을 찾고 새로운 고객 확보까지 성공! 귀족버섯 백화고로 연매출 30억을 달성한 정봉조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완료! 도전할 용기와 지치지 않는 열정, 그리고 나눌 수 있는 여유만 있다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 부자농부 정봉조 씨. 그의 도전은 앞으로 계속될 것이다.